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만키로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 만키로 약간 넘었고요. 한 5개월 조금 이상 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한 5개월 이상 만키로 이상을 계속 출퇴근하고 이것저것 산에도 가고 하면서 만드는 리뷰다 보니까 정확도라고 이야기해야 되나? 뭐 하여간 정확도, 그죠? 정확도가 나름 뛰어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리뷰가 아니겠나 라는 마음에서 영상 하나 만들어 봅니다. 처음 레인저를 제가 이게 구매하게 된 거는 뭐 첫눈에 반한 거죠. 리뷰 영상 만들러 딱 갔는데 이건 요즘에 나오는 픽업 트럭 유트하고는 도저히 비교가 안 되는 한 수 높은, 분명하게 한 수 이상 높은 차량이다 라는 게 뭐 그냥 뭐 딱 문을 여는데 바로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지르자 해서 지르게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뭐 사게 되고 했는데, 그렇게 제가 처음 만남을 가진 후에 6개월 이상 7개월을 기다려서 이 차를 인수를 받고 뭐 지금까지 타면서 느낀 부분, 장점 5가지와 단점 3가지, 그렇게 8가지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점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엔진 파워입니다. V6에서 뿜어져 나오는 힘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특히 오르막, 예전에 제가 타던 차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그 차 같은 경우에는 다 좋은데 힘이 너무 없다 보니까 오르막을 치고 올라갈 때, 특히 고속도로 갈 때는 무조건 끝차선으로 빠져야 됩니다. 추월차선 섰다가는 아주 그냥 안 되고요. 심지어는 오르막에서 트레일러한테도 그냥 따일 정도로 너무 힘이 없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1차선에서 그냥 끝없이 치고 올라가도 넘칩니다. 그래도 힘이 남는 걸 할 정도로 너무 잘 올라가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두 번째 장점으로 연결이 되는데 10단 변속입니다. 자연스러운 10단 변속기하고 변속기랑 V6가 어울리다 보니까 힘이 넘치는 건 물론이고 부드럽게 변속까지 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이게 뭐 나는 열심히 가고 있는데 언제 이게 7단 8단으로 변속되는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운 변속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르막에서 10단으로 쫙 올라가다가 9단 8단 떨어져도 RPM 변화 별로 느끼지 못하고요. 부드럽게 힘있게 치고 올라가는 그 조화가 참으로 조화롭다, 아름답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두 번째 장점이고요. 세 번째 장점으로는 핸들링이랑 승차감입니다. Body on frame 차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 핸들링과 승차감 너무 좋습니다. 웬만한 코너링도 그렇고요. 시내 주행에 있어서는 승용차하고 비교를 해도 지가 내를 못 따라가도 나는 웬만한 놈들 다 따라갈 정도로 핸들링과 코너링 승차감이 뛰어나다 보니까 그냥 좋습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아무 문제 없이 추월하고 끼어들고 코너 막 끼어들지 않고요. 안전운전 철저히 하고요. 하여간에 어떠한 상황에도 부드러운 핸들링과 승차감을 제공하다 보니까 출퇴근, 특히 최근 퇴근을 하면서 음악 크게 틀고 집에 딱 갈 때는 이게 운전하는 맛이 아닌가 라고 할 만큼 승차감과 핸들링에 대한 만족이 뛰어납니다. 음악 들으면서 집에 쫙 가다 보면 차와 그냥 하나가 돼서 와 재밌다. 단순하게 이동하는 목적으로 뭐 차를 탄다라면 모르겠지만은 저같이 차를 타는 재미를 느끼는 사람한테는 와 재밌다, 운전하는 게 재밌다라고 할 만큼 픽업트럭에서 찾아보기 힘든 그런 운전하는 재미가 있는 차다라는 게 또 하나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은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제가 이 차를 한 6개월 정도 타면서 여러가지 다른 차들도 타보고 비교를 해봤지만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이렇게까지 부드럽게 잘 작동하는 차를 아직까지는 볼 수 없다 할 정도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주행뿐만 아니라 코너를 돌 때도 내가 핸들을 돌리는 건지 지가 돌리는 건지 헷갈릴 정도로 너무 자연스럽게 핸들이 돌아갑니다. 심지어 어떨 때는 제가 핸들을 한번 놔봅니다. 진짜 지가 운전하는 건지 내가 하는 건지 한번 궁금해서 핸들을 안 잡아보기도 하는데요. 너무 부드럽게 핸들이 돌아가고 차선 잘 맞춰주다 보니까 장거리 운전하고 산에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때 바로 그냥 크루즈 컨트롤 딱 킵니다. 너무 편하지. 너무 편하다 보니까 딱 키고 달릴 정도로 믿을만하게 자신있게 부드럽게 편안하게 안전하게 도와준다, 운전을 도와준다 해서 저는 너무나 만족스러운 Adaptive Cruise Control이다 라고 말씀, 너무나 완성도가 뛰어난 그런 컨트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60도 카메라입니다. 요즘 현대기아차 같이 뭐 3D 같은 그런 입체형 360도는 아니지만은 카메라 퀄리티가 너무 뛰어나다 보니까 세세한 주차를 할 때도 이 차가 길이가 5m가 넘다 보니까 가끔씩은 주차하는 게 약간 버거울 때가 있는데요. 카메라 화질이 너무 뛰어나다 보니까 카메라만 딱 믿고 주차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화질 너무 뛰어나고요. 심지어는 저희들이 산에 갔을 때, 캠핑을 갔을 때, 야영을 갔을 때, 어두운 상황에서도 전진 후진 주차를 할 때 카메라 퀄리티가 좋다 보니까 굳이 누구한테 봐달라 또는 내려서 확인할 필요 없이 카메라만 보고 후진이 가능할 정도로 카메라 퀄리티 너무도 좋은 게 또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5가지 제가 지금까지 타면서 느낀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은 그런 장점이 요 5가지고요.
그리고 마지막 장점으로는 특히 실내 내가 타고 다니면서 느끼는 장점도 있지만은 이게 세팅을 딱 해놓으면 자세가 그냥 제대로 나옵니다. 자세가 딱 나오다 보니까 어디 지나가도 남자다 라는 분들은 그냥 다 쳐다봅니다. 다 쳐다보고 이야 레인저, 보통은 랩터로 합니다. 우와 랩터 겁나 멋있네 라고 할 만큼 많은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여성분들도 제 차를 보고 아 멋있다고 쳐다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운전하는 사람 딱 얼굴 보고 그냥 바로 그냥 고개를 돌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하여간 차를 보고 와 멋있다 라고 쳐다보는 경우 장난 아니게 많다 라고 할 만큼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단점을 또 말하자 그러면 앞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충전이 잘 안 됩니다. 어떨 때는 멀쩡하게 잘 되는데 충전이 잘 안 되고요. 뭐 솔직하게 무선 충전은 너무 약해서 쓰지도 않습니다. 너무 약해서 무선 충전대에 올려놔 봐야 5% 10%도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쓰지 않고요. 유선으로 충전을 하는데도 어떨 때는 또 충전은 술술 잘 되는데 어떨 때는 또 충전이 안 되고요. 어떨 때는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또 안 됩니다. 연동 안 돼서 이 상황에서 무조건 음악 한 곡 듣고 가야 되는데 라는 상황에 음악을 플레이 할 수가 없어서 음악을 듣지 못하는 그런 암울한 상황에서도 운전하는 경우가 가끔씩은 있는데 그게 큰 단점 중에 하나고요. 두 번째 단점은 오프로드 성능입니다. 오프로드 성능이 좀 이게 약합니다. 제가 물론 이 차를 처음 구매할 때 험한 하드코어 오프로드를 위해서 산 차가 아니기 때문에 뭐 웬만한 오프로드 뭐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도 심한 오르막을 치고 올라갈 때 뒤에 리어 락커가 있어서 웬만한 데는 치고 올라가는데, 그러면서도 앞바퀴에서 조금 더 당겨주는 그런 상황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앞바퀴에서 조금 더 당겨줬을 때 더 안전하게 무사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 앞바퀴 traction control이 작동을 너무 늦게 합니다. 너무 늦게 하다 보니까 벌써 차 속도는 떨어지고 차는 스톱한 상태죠. 그 상황에서 앞바퀴가 돌아가 봐야 뭐 전혀 차를 견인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심한 오르막에서 traction control이 너무 늦게 작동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속도를 더 내고 치고 올라가야 되는, 속도를 내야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조금 더 세밀한 오프로드를 즐길 수 없는 상황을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오프로드를 할 때 그런 게 조금 약한 게 아쉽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거는 휠베이스 사이 간격이 높이가 약간 낮습니다. 물론 다른 픽업 트럭에 비해서 휠베이스가 넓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휠베이스 사이에 최저 지상고가 낮다 보니까 웬만한 데는 또 배가 걸리는 거죠. 웬만한 뭐 코스타면 무조건 배가 한두 번은 걸릴 정도로 너무 휠베이스 사이 최저 지상고가 낮은 게 두 번째 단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점으로는 제가 이 차를 한 5, 6개월 타면서 가끔씩 다른 차를 타기도 하는데, 이 차를 타다 다른 차를 타다 보면 야 이거 뭐냐, 이거 트럭이냐, 심지어는 승용차를 타도 이거 뭐냐 씨 트럭이냐 할 정도로 깜짝 놀랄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제가 처음에는 이 전자식 자동 변속기를 사용을 하면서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리버스를 넣는데 P가 들어가는 경우가 가끔 있었습니다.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잘 안 걸리는 거지, 중간에 탁탁 걸어주는 게 없어서 조금 이게 불편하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오히려 기계식 자동 변속기를 딱 조절을 하는데 D에서 P를 딱 놓고 아니면 P에서 D를 넣을 때 뭐 이거 뭐냐, 이거 완전히 씨, 이거 완전히 뭐 트럭이냐 하고 라고 할 만큼 너무 큰 이질감을 느낍니다. 거기에다가 전자식 브레이크가 아니라 기계식 손으로 직접 조절을 해야 되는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게 있는 경우다 이러면 더 느낌 자체가 우와 이거 구석기 시대 차냐 라고 할 만큼 이질감이 너무 크게 느껴지는, 쉽게 말해서 이 차를 타다 보면 큰 단점이 겸손을 잊게 만든다라는 거죠. 사실 이것도 뭐 트럭이지 않습니까? 트럭인데도 웬만한 차를 타도 에이씨 이 차가 훨씬 낫지 트럭 에이 후질 라고 할 만큼 사람이 겸손을 잃게 되고 약간 싸가지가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인격을 약간 변화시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겸손하지 않는 그런 인간성으로 바뀌게 하는 그런 차다 라는 게 또 하나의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워레인저의 장단점에 대해서 9가지로 알아봤는데요. 지금 당장 유토나 픽업 트럭을 사기 위해서 시장을 서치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요 포드 레인저, 파워레인저, 요것도 리스트에 두는 건 어떤가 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 달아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